네, 안녕하세요. 퓨전클랜의 재진입니다. 오늘은 기존에 잘 볼 수 없었던 색다른 느낌의 슈법 드래곤 전략 영상들을 가져와 봤습니다. 박쥐 스펠도 살짝 섞어주는 조합이고요. 어떻게 공격하는지 영상으로 같이 보시죠. 네, 조합 구성을 보시면은 투명 스펠 4개, 박쥐 스펠 4개가 들어가 있죠. 저 뜻은 수송 슈법 전략과 후반 박쥐 전략을 같이 써주는 조합이라는 건데요. 저는 처음 봤거든요. 굉장히 독특한 공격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렇게 대칭형 배치이면서 홀 쪽에 투석기 등 주요 방어타워가 몰려있는 구조에 잘 먹히는 전략 같은데요. 보통 홀끝 설계라고 하죠. 홀을 마지막에 잡아주는 설계에 잘 어울리는 공격 방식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시작은 영웅 파트로 시작이 됩니다. 킹과 퀸으로 셋이 멀티 임페방 정리를 노려주고요. 퀸까지 제거해주는 걸 목표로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서 로얄 챔피언으로는 9시 멀티 임페방을 노려주고 있죠. 저렇게 양쪽 멀티 임페방이 정리가 된다면은 드래곤 진입각은 독수리 타워 라인부터 홀 쪽 방향으로 설정해 줄 수 있게 되겠고요. 보통 기존의 슈법 드래곤 조합하면은 선 수송 슈법 전략을 사용을 많이 했었죠. 그러나 이 전략은 본대와 함께 수송 슈법이 같이 들어가주는 전략입니다. 자, 이제 영웅 파트가 끝났고요. 드래곤 본대 파트가 시작이 됩니다. 드래곤은 10시부터 12시 방향으로 쭉 뿌려주고요. 초반 길 정리가 잘 되었기 때문에 드래곤이 밖으로 셀 일은 없어 보이죠. 네, 드래곤들이 잘 뭉쳐주면서 초반 독수리 타워 라인을 제거해주고 있고요. 이제 전투비행선이 슬슬 들어가줘야겠죠? 자, 12시 쪽에서 전투비행선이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 조합의 이름처럼 저 안에는 슈퍼 법사들이 들어가 있고요. 목표 지점은 타운 홀 머리 위가 아니라 홀과 투석기의 중간 지점, 즉 바람방출기 부분이 됩니다. 무적을 사용해주면서 꽤 안정적으로 수송선이 도착할 수 있게 되고요. 바로 투명과 분노를 이어주면서 수송슈법 파트로 홀과 투석기를 제거해주고 있습니다. 기존 선 수송슈법 전략과 다른 점이 보이시나요? 선 수송슈법은 수송선을 깊숙하게 보내려면은 라바 한 마리를 몸빵으로 사용해주는 게 보통이죠. 그러나 이 전략은 무적과 함께 가기 때문에 라바의 인구수 30을 드래곤에 더 투자를 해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홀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홀 앞 벽에 보통 슈퍼법사가 내리게 되는데, 이 영상뿐 아니라 다른 영상에서도 보시면은 예상되는 토네이도 위치를 조금 비껴갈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박쥐 스펠을 사용해서 남은 방어 타워들을 지워주고 있고요. 이렇게 완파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저는 참 괜찮은 공격 방식이라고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수송슈법을 활용을 하게 되면은 다른 조합에도 응용이 가능할 것 같아 보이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보고 다음 영상도 보러 가시죠. 네, 이번 배치는 정말 자주 보이는 배치죠. 그런데 이 배치를 왜 가지고 왔냐 하면은 보통 홀끝 설계 때 수송선의 예티와 도둑고블린 혹은 드래곤 벌룬 아니면 올벌룬 등을 받아가지고 홀 저격만을 노리게 되는데요. 그때 이러한 배치들의 토네이도 트랩 예상구역은 다들 아시다시피 홀과 투석기 사이 저 부분인 경우가 많죠. 따라서 저러한 형태의 배치는 일반 전투비행선으로는 확실히 제거할 수 있다는 판단이 잘 들지 않게 되고 일별의 위험성도 생기게 됩니다. 그러나 후 수송 슈법은 지금 보이는 클랜성 부분이 도착 지점이죠. 즉 토네이도 위험 구간을 피해갈 수 있는 장점이 생기게 됩니다. 선 수송 슈법으로는 노리기가 어려운 부분이지만 후 수송 슈법으로는 충분히 도착이 가능한 지점이 되는 거죠. 네, 이번에도 초반 킹, 퀸, 로챔 파트로는 드래곤의 진입각을 좁게 만드는 용도로 사용을 해줬고요. 이렇게 길정리를 해준 후에 본대 드래곤 파트를 3시 쪽부터 홀 쪽 방향으로 투입해주기 시작합니다. 상대 클랜이 조금 낮은 리그에 속해 있는 클랜이라면은 이러한 형태의 배치는 정말 자주 나오게 되는데, 이번 공략법을 참고해보시면 완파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클랜성에 나오는 라바와 얼음 골렘도 자이언트를 투입해서 미리 빼주면서 지금 아처로 9시 쪽에서 어그로를 끌어주고 있고요. 지금 워든과 함께 본대 드래곤은 안쪽으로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천천히 전투비행선이 들어가죠. 전투비행선과 드래곤에 들어가는 무적 타이밍을 최대한 늦춰주면서 전투비행선이 클랜성까지 도착할 확률을 높여주고 있고요. 이제 곧 하이라이트죠. 저 전투비행선에 들어있는 슈퍼법사의 쇼타임이 펼쳐집니다. 자, 클랜성에 내리면서 투명과 분노 이어주고요. 홀 독데미지까지 버프가 되면서 지금 저 지역은 완전히 헬 구간인데 슈퍼법사가 깔끔하게 잡아내면서 본대 드래곤들은 헬 구간에 빨려들지 않고 체력 유지가 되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지금 박쥐가 들어가는데 사실 저 박쥐를 쓸 필요도 없죠. 이미 끝난 상태고요. 이렇게 완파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전략은 저도 좀 사용을 해보려고 하고요. 다른 조합과도 응용이 가능한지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다음에 영상으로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은 영상 한 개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 in movies. Our love is what they talk about, what they talk about. Yeah, we were wild and free, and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So wild and free, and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 Save me from myself. I Need your help. I'm going under. Save me from myself. All I really ever wonder is if I'm really going under. Yeah, we were wild and free, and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So wild and free, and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 me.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 me.